7월 두 달은 성도의 양육편에 대해서 우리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자. 다음 주일 우리가 교회 행사기 때문에 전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계속 말하지만요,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자주 말하지만은 절대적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창조한 세계는 풍요롭고 행복했다. 행복했다. 그런데 그렇게 풍요롭고 행복한 세상에서 사람은 계속적으로 그 행복을 누리고 살았느냐? 그 말이에요. 참 비관스럽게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고 그 세상은 정말 풍요롭고 행복했는데 그것을 계속적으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사람 왜 불행하게 되었느냐? 불행하게 되었느냐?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마귀와 사탄의 말을 따랐다는 거예요. 이게 창세기 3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행복하게 창조하게 우리에게 주었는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마귀의 말을 따랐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사람의 본분을 그래서 잃어버렸어요. 전도서 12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그랬습니다. 사람의 본분이 뭐냐? 다 이요. 전도서를 기록했던 이 솔로몬이 다 인생을 살아보고는 그 결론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을 지킨 것이더라. 그 명령을 지킨 것이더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파닥파닥하다 죽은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성도는 결코 이 세상에서 행복이 없더라는 거예요.
행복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오늘 읽었던 본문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마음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데, 교회 다닌다 그러는데, 하나님을 안다 그러는데, 하나님 믿는다 그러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미련한 것을 하더란 거예요. 인간이 비극적이 뭐냐 그러면은 감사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잃어버렸어요. 옛날에는요, 꽁버령 먹고 살 때도 참 감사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잘 삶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기쁨이 없어요. 허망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23절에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23절 시작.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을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는 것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육의 범 자녀로 돼버린 거예요. 사탄의 자녀로 변해버린 거예요. 죄악의 늪에 빠져가지고 계속 빠져나오려면 더 허우적대가지고요. 죄악의 세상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적으로 살려는데 기쁨이 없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가면 죄악의 세상에서 빠져나오면 점점 늪처럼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정욕대로 살게 되고, 우리가 로마서 아까 읽은 대로, 그리고 귀신에 더불어서 우리가 얼마나 시달립니까? 질병에 시달리고, 그리고 안식과 기쁨이 없고 수고와 고통으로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는 그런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만들어져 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서 회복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탄 마귀에게서 빠져나와야 돼요. 언제나 사탄 마귀는 모든 죄악의 주범입니다. 우리를 자꾸 넘어지게 하고 실패하게 하고 기쁨을 뺏어가 버려요. 제가 여러분들 가끔 말했는데 솔로몬이 이 세상 거 다 지녔잖아요. 뭐였겠습니까? 심지어 각시만도 1000명이 넘으니까 뭐였겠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가 하는 말이 허무하다는 것으로 맞춰요. 왜 그랬느냐? 그가 시험이 돼서 넘어지니까 하나님 그 마음에 기쁨 뺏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해도 기쁘질 않아요. 돈이 많이 쌓이고 좋겠습니다. 돈 많으면 못 안 돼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사탄은 언제나 그 우리의 사람의 행복을 뺏어가 버려요. 그리고 마귀는 지금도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자꾸 넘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게 만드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 사탄에게서, 사탄 마귀에서 우리가 빠져나와야 돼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저는 하나님 만나기 때문에 한번 예레미야서 29장 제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읽었던 내용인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평안이지 재앙이 아니란 거예요. 재앙이 아니란 거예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13절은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라 했습니다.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은요, 불행에서 행복해지기를 원하셔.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1장 8절에 보면은 오라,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할 것이다. 진홍과 같이 붉을지라도 우리에게 생명을 흰털처럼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행과 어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 나오잖아요. 탕자의 비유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아버지를 떠난 것은 하나님 떠난 것입니다. 그가 세상에서 마음껏 즐기고 살았습니다. 마지막 어떻게 됐습니까? 쪽박차고 거지 돼버린 거예요. 아버지께 왔을 때 그가 회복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서 행복해지기 원합니다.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고 잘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중심이 되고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 중심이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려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걸 우리에게 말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돼야 돼요. 변화돼야 됩니다. 자, 여기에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정체가 뭐냐? 첫째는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 사람을 살리는 사명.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뭐라 그러느냐? 전도라 그래요. 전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것이 그냥 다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영구 목표인 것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목적으로 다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서클 모임이 아니에요. 이 교회가 개 모임이 아닙니다. 저는 아까 우리 정관희 집사님 기도하는데 뭐라냐면은 척박한 곳에 교회를 세웠대요. 저는 그 순간에 참 그동안에 여기에 있었던 생각이 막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어떤 목사님 그래요. 76년도에 이 땅에 사가지고 이제 온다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 갔습니다. 목사님, 후회할 것입니다. 여기는 교회가 안 됩니다. 아니, 땅 사놨는데 난리 났어요. 목사님 후회할 것입니다. 그동안 교회 가지고 다 물러갔고 여기서 도저히 안 됩니다. 참 저는 그런 참 멍청해. 안 된다는 게 뿌렸거든. 그런데 여러분, 이 지역의 교회가 전부 없어져 버렸습니다. 우리 교회만 유일하게 이 교회를 세웠어요. 여러분, 그냥 세워진 것이로 합니까? 척박한 곳이라는 소리에 그동안 주마등처럼 쫙 필름처럼 지나갔어요.
너무너무 힘든 과정이 많았습니다. 얼마나 때는 절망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느낀 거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일을 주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23년 동안 여기 버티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이제 우리 할 일이 있습니다. 사명. 이 지역을 하나님이 끝까지 지키게 만들고 예배당까지 지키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여기에서 이제 고생했으니까 니나로 춤추고 놀아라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등대처럼 해야 된다. 이 지역에 소금과 빛과 소금 역할을 해야 된다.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천국과 지옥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생각할 거 있습니다. 전도가 뭐냐? 전도는 쉽게 말할게요. 소속이 바뀌는 거예요. 소속이 세상에서 교회로 옮기는 것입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는 거예요. 죄 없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소속에서 하나님의 소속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지옥 갈 사람을 천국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소속이 바뀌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전도는 소속이 바뀌는 것이다. 할렐루야. 왜 그러느냐? 또 말할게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까. 저는 이것을 한시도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저는 가끔 참 그래도 보람 느낌이 뭐냐 그러면, 다는 아니지만 성도들이요, 말하는 중에 하나님 살아계신다, 이게 그냥 입에 붙은 거예요. 야, 내가 제대로 교육시켰구나. 어? 하나님 살아계셔. 천국과 지옥이 있어. 병원에 가서 심방을 해도 목사님 천국과 지옥을 오락가락합니다. 뭐 그런 말하고. 우리가 어떤 사건 속에서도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믿는 성도들, 믿음을 따라서 일하는 성도들, 그걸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물어보십시다. 목자와 양입니다. 보통 그래요. 성도를 양이라 그러죠. 목사님 목자라 그럽니다. 아, 새끼 목자지만 우리 목자 정도는 예수 믿고. 자, 그러면 양과 목자가 있는데 양, 목자는 가르친 목자잖아요. 양은 풀 뜯어먹고 있잖아요. 자, 양을 지도하는데 목자가 양을 지도합니까? 양이 양을 지도합니까? 어? 그거 굉장히 어려워요. 뭐 서울대 논문 쓰는가? 자, 다시 물어볼게요. 목자와 양이 있으면 양을 지도하는데 그 목자가 양을 지도하는 거예요? 목자는 빼버리고 양이 양을 지도하는 거예요? 목자 양을 지도하잖아요. 저는 사명을 여러분들 열심히 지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자는 새끼를 낳은 거예요. 자, 새끼는 양이 새끼를 낳아요? 목자가 양이 새끼를 낳아요? 아, 양이 새끼를 낳구나. 자, 양이 양의 새끼를 낳는데요. 성도는 열심히 전도를 누가 해야 됐습니까? 물론 목사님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지도받았으면 성도들이 열심히 전도하는 거예요. 다시 물어볼게요. 양은 누가 납니까? 양을 낳을 때는 양은 양이 양 새끼를 낳아요? 목자가 양 새끼를 낳아요? 어때 웃었또. 여러분, 우리 교회 꿈이 있습니다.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교회. 작지만 아름다운 교회. 누구도 이 교회를 사탄이 넘보지 못하도록 우리가 울타리를 막고 있습니다. 누구도 이 교회에 다니면서 소외되지 않도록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도 실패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에 다닌 것을 우리가 정말 행복을 느끼고요, 자부심을 느끼고요, 이 교회에 다닌 성도들이 정말 마음속으로 행복해지도록 그 목표를 가진 지가 24년이 됐어요. 24년. 여러분, 다음 주에는 우리가요, 정말 이 지역을 섬긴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예전에는 5, 6년 전만 해도요, 이 행사를 어른들이 주관했습니다. 요즘 어른이 아니고 청년들이 주관해요. 뭐 또 갖다 놓고 보셨 또 뭐 또 한다고 또 뭐 조명등도 갖다 놓고 주보에다가 한번 한 장면 했잖아요. 제가 청년들 연습하는 거. 참 청년들이요, 얼마나 정말 열정인지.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교회에서 돈 안 주니까 개인이 그냥 막 하라면서 개인이 어제 저녁에도 맛있는 거 먹더라고요. 사주면서 섬기고 사랑하는 거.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보고 있을 때 우리가 순간순간 힘들어도 정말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기고 사랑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한 영혼도 없이 우리가 이 주간에 전도해야 돼요. 한 영혼도 없이 모셔드리는 그런 일이 있기 바랍니다. 할렐루야!